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씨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요.
우리 같이 봤잖아요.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MC를 맡고 있는 우리 KBS ETV 불후의 명곡 시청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불후의 명곡 시청률이 지난주보다 1% 상승하면서 다시 토요 예능 1위 자리를 탈환하려고 합니다. MBC 놀면 뭐하니와 거의 간격을 좁히면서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한번 다음 주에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KBS ETV 불후의 명곡 시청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2일 549회 8.2%를 보이다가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들로 산으로 야외로 놀러가는 사람이 많으면서 시청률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난 4월 9일은 550회 이때 1번지 특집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 551회 휘트니 휴스턴 특집 때 5.3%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제 4월 23일 552회가 6.4%로 1% 정도 상승하면서 시청률을 견인하면서 놀면 뭐하니와 간극을 좁혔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시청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파 예능 MBC 놀면 뭐하니 6.7%, 불후의 명곡 KBS ETV 6.3%, 황금 연못 시니어 토크쇼 5.9%, 우리 MBC 놀면 뭐하니와 0.4% 차이로 계속해서 추격 중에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5월 7일 특집에는 다시 1위를 탈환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 KBS ETV 불후의 명곡에서는요, 우리 계속해서 특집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그럼 어제 나간 방송 잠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MC를 맡고 있는 KBS ETV 불후의 명곡 영탁, 무명시절 도와준 절친 아웃사이더 소환, 뮤비 출연도 흔쾌히 1위 차지. 영탁이 절친 아웃사이더와 함께 불명 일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3일 방송된 KBS ETV 불후의 명곡은 한국 대중가요사 기록 특집으로 진행됐습니다. 상반기 왕중왕전 티켓을 두고 펼치는 대결인 만큼 출연진들의 우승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영탁과 잔나비 최정훈도 강한 우승 의지를 보이며 무대를 펼쳤습니다. 1부는 최보은의 무대로 막을 열었습니다. 입대 전 마지막 무대와 제대 후 첫 무대를 모두 불후의 명곡에서 꾸리게 된 최보은을 두고 이찬원은 불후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최보은은 G.O.D의 길을 선곡하고 가슴이 따뜻해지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홍경민은 패티김의 초우를 선곡했습니다. 이정은 배우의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을 선곡했습니다. 이어서 영탁은 네 번째 순서로 출격했습니다. 시작 전부터 우승을 향한 강한 의지를 불태운 영탁은 절친 이찬원에게까지도 편곡을 비밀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무대를 위해 비밀 게스트를 불렀다는 영탁은 신곡 전복 먹으러 가자로 완도 전복 홍보대사로 임명됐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후 체리블렛은 소녀시대의 Gee를 선곡해 깜찍함이 가득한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핑크빛으로 가득한 체리블렛의 무대에 관객들은 물론 대기석에 앉아있는 이정까지 뜨거운 반응을 보냈습니다. 특히 이정은 군대 박수를 이용한 호응을 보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찬원은 이런 반응이 있어야 더 맛깔스럽다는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우리 이찬원님의 주옥 같은 멘트 명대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우리 같이 봤잖아요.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불후의 명곡이 태풍이 불겠구나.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많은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어요. MC도 가서 들어라 이러는 거예요. 제대 후 첫 무대도 불후의 명곡과 함께합니다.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불후의 명곡이 태풍이 불겠구나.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우리 같이 봤잖아요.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불후의 명곡이 태풍이 불겠구나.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많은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어요. MC도 가서 들어라 이러는 거예요. 제대 후 첫 무대도 불후의 명곡과 함께합니다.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불후의 명곡이 태풍이 불겠구나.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우리 같이 봤잖아요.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불후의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려요. MC도 가서 들어라 이러는 거예요. 제대 후 첫 무대도 불후의 명곡과 함께합니다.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우리 같이 봤잖아요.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려요. MC도 가서 들어라 이러는 거예요. 제대 후 첫 무대도 불후의 명곡과 함께합니다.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우리 같이 봤잖아요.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려요. MC도 가서 들어라 이러는 거예요. 제대 후 첫 무대도 불후의 명곡과 함께합니다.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뭐 주말에 누구 결혼식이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나고 이찬원 그렇게까지 안 팔렸나 싶기도 하고.
우리 같이 봤잖아요.
이 차에 타서 MR 들어보라고 그러고 어떠냐 뭐 야 이 정도면 좀 출구 없는 매력의 트로트 쾌남 영탁! 괜찮지 않냐?
우승할 수 있냐?
네가 MC인데 좀 얘기 좀 잘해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겠지.
명곡이 태풍이 불겠구나.
이야, 많은.
아니, 굉장히 대곡으로 편곡을 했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
나한테 전주까지만 불후의 아들이에요. 입대 전 마지막 무대도 불후의 명곡. 그리고 딱 들려주고 그 뒤는 안 들려요.